그러면 혹시 뭐 가벼운 마술 그럼 하나 뭐 볼 수 있을지.
오늘은 마술 딱 세 개 정도 준비를 했고요.
오, 네네.
간단해요. 카드에 손을 안 대고 <laughs> 마술을 할 거거든요.
뭐요?
어떻게 할 거냐면 카드를 예를 들어서 원하는 곳에서 멈춰서 카드를 하나 머릿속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.
어.
근데 같이 보면 안 돼요. 자기 혼자만 봐야 돼요. 하나만 보고 생각하신 다음에 옆 사람한테 넘겨주세요.
어, 하나도 안 신기해. 둘 짰네.
머릿속으로 하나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아요. 아, 괜찮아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
죄송합니다.
믿으면 안 된다며요.
괜찮아요. 그 다음에 네, 혼자만 보셔야 돼요.
저도 이제 똑같이 하면 되나요?
그 다음에 원어브님 한 번만 도와주세요.
어, 잠깐 이 모양 이름이 뭐죠? 아,
네.
네. 그냥 아무 때나 떼서 하나만 머릿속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
그다음 그걸 제가 보는 거죠?
안 나와요.
네, 보고 머릿속으로 생각해 주세요.
녹화 나는 거야?
음.
보셨나요?
네.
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도와주세요. 보셨나요?
네.
네 장의 카드를 머릿속으로 아무거나 생각하신 거고 제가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, 혹시?
음. 있지 않을까요, 지금?
다 짜고 치면 가능해요.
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까요, 저희? 저희 진짜 맹세코 오늘 짜고 치거나 한 거 지금 아무것도 없죠.
없어요. 저 손모가지를 걸어요.
예.
없어요.
어,
저 유튜브 채널 저 걸 수 있습니다, 절대로.
원어 걸게요.
저도 부모님 걸겠습니다.
예.
저
어.
아니, 나 진짜 안 했으니까 당당하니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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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모님 걸겠습니다.
예, 예, 짜고 치거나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었어요.
어, 어.
어쨌든 그 머릿속으로 카드를 생각을 해주셨고 네 분이 일어나시기가 어려우니까 손을 한 번만 들게요. 제가 카드 네 장을 얘기할 거예요. 본인 카드가 있으면 손을 내려주시면 됩니다. 이 하트, 퀸 다이아, 사 클럽, 오 스페이드 내려주시면 됩니다.
별거 아닌데.
아.
다 뽑는 건 뭐 거기서 거기니까.
그러면 일단 그 생각한 카드 네 장이 지금 중간에 어딘가 들어있을 거고 그 카드를 찾는 것까지가 마술이거든요.
어.
네.
그래서 한 번만 도와주세요. 그냥 멈춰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
멈춰.
어? 직접 하실래요? 그럼 네 장이 전부 다 나오게 되는 마술입니다. 아, 신기하다. 지금 고른 카드가 어떤 거였는지는 정확히 중요하지 않지만 지금 요 네 장 중에 혹시 숫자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?
네.
이. 지금부터 하면 이만 이제 이렇게 네 장으로 이렇게 하면
아니야! 아니야! 아니야!
너 접는 거 아니야?
아,
나 눈물 고였어요. 두근거려.
잠깐만, 마술사라 했잖아요.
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. 원나나님만 지금 못하셨네요. 은별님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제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쭉 가는 동안 스탑 해주시면 돼요. 한 곳에서 카드를 하나만 이렇게 꺼내놓을게요. 원하나님 머릿속으로 카드 하나만 생각해 주실래요?
그냥 아무거나.
그 색깔이 혹시 빨간색인가요?
예.
모양이 다양한가요?
어, 아니라고 하면 안 되겠지. 네.
숫자가 몇이에요?
사? 아, 뭐, 아니, 잠깐만, 어, 뭐야?
와, 진짜 신기하다.
짰네! 카드 다 돼요?
아니, 뭐야, 이거 어떻게, 이게 어떻게 돼?
형이 사를 안 말하고 삼을 말했으면은 어떻게 된 거야?
다른 카드가 됐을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겠죠. 하기에는 뭐.
와, 이 정도면 범죄 아니에요? <laughs> 잠깐.
그리고 제가 이거 마술 말고 딱 하나 더 준비한 게 담양님이 보고 싶은 게 있다고 유일하게 얘기를 해주셔서
네.
네.
담양님을 위해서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. 음. 일단은 여기 있는 카드들 중에 하나를 골라주셔야 되는데, 그 다음에 네, 혼자 보세요.
이거 가져가요?
그 다음에 중간에 넣어주시면 돼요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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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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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축구에 넣어요, 저.
네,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.
입에 넣었어요? 제일 마실 텐데.
그 다음에 이야기하신 게 순간이동이었어요. 그 카드가 이동하는 마술이에요. 근데 이제 이동하는 위치가 이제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어디로 이동하면 신기할 것 같으세요?
어.
원호 팬티 속. 오!
아니, 죄송합니다.
좋아요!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일단은 네. 카드가 중간에 있는지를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. 왜냐하면 중간에 아예 지금 없다고 얘기를 해버리면 안 되니까. 어, 중간에 지금 있었죠.
있어요, 있어, 있어, 있어요. 네.
그게 존나 존나
<laughs> 너무 티나지 않나?
아니, 야, 야, 근데 방금은
그 아 진짜
근데 이제 여기서 없어질 거예요.
없 없어진다고요?
네, 담양님이 지금 뒤쪽을 보실래요? 혹시 어, 그 카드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이 카드요?
카드를 손에 들어주세요. 와나나님 이렇게 들어주세요.
이거는 그냥 제 카드인데?
이렇게, 이렇게 들어주세요.
이걸요?
저.
이렇게 하면 고른 카드가 요 안에서 없어지는 거예요. 아까 있었던 위치를 다시 보시면 집중해서 보세요. 혹시 아까 있었던 위치에 고른 카드가 있나요?
없어요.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
없죠? 어. 그러면 고른 카드가 이제 여기서 없어지고 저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
싫어요, 싫어요.
그 저, 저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 약간 그런 카드죠. 근데 네, 네.
네, 그냥 이거 제 카드예요. 아니, 근데 무서운 게 아니, 아니 뜬 거 없는데 아니 이 카드에 크기가 다른 카드가 하나 맞아져요.
어.
오, 진짜요?
아니 크기가 안 맞아요 이거.
어, 뭐야? 뭐야?
아니, 아 진짜 진짜로.
고른 카드가 뭐예요?
클로브 나인.
그래서 이제 천천히 보시면
어, 어.
와, 진짜 신기하다.
아니 이게 진짜 마술이 아닌데?
오빠 팬티 봐봐. 팬티 봐봐.
팬, 팬,
아니,
팬티 봐봐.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
아니 그만해! 아니 그만해!
<laughs> 너무 무서운데 갑자기?
앞에 있는 카드를 이제 손에다가 이렇게 좀 들어주실래요? 마음속으로 원하시는 카드를 아무거나 처음에 생각했고 그 카드를 맞췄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카드도 지금 마음대로 골랐다, 이동했고 뭐 어떻게 결과적으로 근데 이 상황이 지금 가장 중요해요.
너무 왔죠 지금.
와나나님 생일이 어떻게 되세요? 이월 오일, 그래서 이하고 오 들고 계시고요. 생일이 어떻게 되세요? 이월 사일, 그래서 이하고 사 들고 계시고 십이월 이십구일, 그래서 퀸은 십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십이월 이십구일, 마지막으로 생일이 완전히 똑같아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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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래서 내려보시면 이월 사일 생일이 정확하게 나오게 되는, 어, 완전 신기하다.
저 이월 육일인데.
바뀌었어야 되는데 아, 아깝게도 이월, 이월 육일이었어요.
아니 근데 어 깜짝이야. 아니 이, 이게 지금까지 우리가 어 뭐야?
뭐야!
아니 어 뭐야? 아, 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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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, 이게 아니 이, 아니 <laughs> 지금 이 카드들이 지금까지 마술에서 한 번씩 나왔던 것들이잖아요.
진행하세요. <laughs> 진행하시라고요.
네.
어,
이거 작가님이 그냥 골랐던 거. 이거 이거 담배가 그냥 골랐던 거.
어, 내가 골랐던 거랑 어, 어,
이거 내가 그냥 골랐던 거.
저 현기증 와요. 잠깐만.
어.
아니 이게 바뀌었다니까요, 여러분. 사에서 육으로.
언제 바뀌었어? 사 저거?
몰라! 화면 전환 뿅. 저 보고 싶은 거 하나 있어요.
이거 양갱님이 카드를. 네.
준표님이 하셨던 건 아닌데 카드를 쫙 펼쳤는데 카드가 다 똑같은 걸로 쫙 변하는 거 있었거든요.
네. 같은 카드로 전부 다 변하는 마술이요?
네.
아, 그러면 오늘 엔딩 때 그거를.
아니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지금 얘기했어요.
지금 막 튀어나와.
지금 얘기한 거예요. 지금 그냥 라이브로 병신같이 말한 거예요. 그리고 사과하려고 했어 지금.
그래서 속으로 안 되면 어떡하나
어,
어, 아니요.
이랬는데
할 수 있죠.
아니, 어.
제가 원하는 카드로도 돼요?
네.
아니, 아니, 아니,
그럼요. 당연히 되죠. 좋아하시는 카드가 있으신가요?
있어요.
아니, 아니, 근데 말하는 게 된다고?
뭐예요? 그냥 얘기해 주시면 돼요.
조용히 말해.
얘기해 주셔도 돼요.
저 다이아 덱스요. 제
다이아몬드 J라고 <laughs> 얘기를, 네. 지금부터 그 다이아몬드 J라는 카드를 찾을 거예요. 근데 찾는 것보다도 일단 중요한 게 그 다이아몬드 J라는 카드가 이제 다른 카드들로 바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인지를 이제 정확히 아시면 좋은데, 일단 카드를 섞으면서 제가 할 일은 요 카드를 전부 다 다이아몬드 J로 바꿀 거예요.
아, 네.
그래서 한 장 한 장 바꾸면 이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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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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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
그래서 지금 다른 카드예요. 이거 다른 카드인데,
잠깐만,
어...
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
잠깐만, 잠깐만.
아니, 아니, 너 자식, 너, 너 자식, 너, 너 조수지?
진정해, 진정해.
너 조수야?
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
이 상태에서 이제 카드를 다시 돌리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. 이 상태면 카드를 못 쓰니까요.
어.
그렇죠? 하나만 골라주실래요?
형이.
네. 일단 보여주세요. 네, 보여주시면 됩니다.
어.
아니 근데 어차피 이것밖에 지금 나올 수가 없는 게 카드가 거의 다 지금 이렇게 돼서 카드가 다 똑같이 이제 바뀌어서 뭘 골라도 지금 다 이게 나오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필요한데, 일단은 요 J 다이아몬드를 직접 얘기하셨으니까 J 다이아몬드를 손으로 이렇게 한 번만 잡아주세요.
아, 그쵸, 그쵸. 어, 저, 저. 네.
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 다른 카드로 바뀌고 다른 카드로 바뀌고 다른 카드로 바뀌고 모든 카드가 이제 원래대로 이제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.
설마. 어, 뭐야, 뭐야, 뭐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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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뭐였어? 어,
아니, 말이 안 되는데, 진짜로?
집에 가고 싶어.
토할 것 같아요.
어, 불 왜 꺼졌어? 아, 맞다, 내가 껐지. 아, 잠깐만, 아, 아,
아니 마술 원래 신기한 거 아니야? 나 나만 무서워 지금? 저희 어딨어?
아, 다이아몬드 J 여기 있어요.
밤양갱 범인이야! 얘가 범인, 이 새끼가 범인이야!
제, 제 진짜 울어요. 아니, 니네 본부는 지키고 있니?
아, 족밥이네.
아, 그러면은 소리만 안 지르게 해보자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야, 이미 망했어.
그냥 아니 컨텐츠 해야지 그래도.
아니, 아니, 너 왜 끼고 있냐?
아니야.
오, 진짜 아니, 아니, 나 근데 솔직한 심경으로 나 빼고 몰카 같아.
맞아.
아니야, 은별아, 그렇게 말하면 원정 씨야, 정명호 씨가. 그렇게 말하면 어떡하니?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뭐,
아, 아닙니다.
아, 진짜 최고였다 진짜.
야.
몇 시간 했어요?
아, 그러니까 아, 세 시간 말고 한 두 시간 정도 끝나겠는데 하다 보니까 그냥 어.
어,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어.
그니까.
근데 이 진짜 언변도 좋으시다.
그게 중요한 것 같아.
노래도 약간 이게 말하듯이 부르는 것처럼 말하듯 마술을 쑥 뱉어버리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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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, 맞아.
어. 자, 그러면은 오늘 후기 얘기하면서 어떤 마술이 제일 신기했는지 한번 말한 대로.
아, 그럼 저 나가 있을게요.
아, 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아유,
아,
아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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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근데 저 궁금한 거 하나 여쭤보고 가도 되나요?
감사합니다.
네네네.
왜 준하가라고 불리시는지.
아, 개새끼들이.
<laughs> 어.
나 빨간색 할래.
와!
잠깐만, 다 받았어?
응. 어, 원우 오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오늘 어떻게 알았어?
그냥 갖고 다니시려나 보지.
그게 아니고 나도 지금 이상한 것 같은 게 아까 다섯 개 받았었어. 그래서 그 다섯 개를 그 캐타 위에 올려놨던 기억이 나. 근데 나 그때 어, 그런가 보지 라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 왜 다섯 개 받았지?
아, 그러니까 내 전화 받기 전에?
어.
응.
제가 어, 빈손으로 오기 뭐해서 하면서 어.
다 주라고 다섯 개 주셨어. 원우 온다는 걸 모르셨을 때.
어. 야, 너 애초에 오기로 했던 거 자체가
호그와트에서?
그냥 정말 형 거 공지 보고 순수하게 보고 싶다.
진짜.
어, 자, 그럼 그 각자 후, 후기를 나, 나눠봅시다. 저는 일단 엠씨로서 오늘 제일 신기했던 마술은 좀 원호 팬티가 제일 신기했던 것 같아요.
나도.
나도. 이게 나는 주체였어가지고 더 신기해. 느낌이 안 났거든.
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?
그 원호로 했던 게 다 제일 신기해.
응. 원우 생일도 그렇고.
어. 얘가 제일 변수야. 얘 진짜 라이브로 불렀는데 얘 생일 맞추시고 이거 다섯 개 사오시고.
그니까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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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저 핸드폰 좀 주세요.
아, 죄송합니다.
그다음 요 장비도 좀 가져가겠습니다.
아, 아, 네네. 아, 네네네.
다음번에
다 쓰신 거 아니죠?
아, 어, 네네네.
혹시 시간 되시면 한 번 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들어가주세요.
마십시오. 감사합니다.
여, 재밌었니? 아, 그래, 그래. 조심히 가고. 어, 그, 가기 전에 한마디씩만 하고 가라. 어, 그, 좋아요는 눌렀니? 구독도 눌러줘라. 믿는다.